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원스쿨랩 최서아쌤입니다. 우리 이월 삼 차 시험 준비하고 계신 여러분들 어서 들어오십시오. RC 관련돼가지고 collocation 자주 나오는 것도 잡아드리고 문법 문제 그리고 어휘 문제까지 골고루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 거 바로 들어가실 건데 에이비씨디 의미는 모두 알고 계십니까? Thoroughly, 뭐 면밀히, 철저히, previously는 이전에라고 해석되어지기 때문에 과거 시제랑 어울림 좋겠죠? 뭐 approximately는 숫자 앞에다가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대략적으로 shortly라고 들어가면 곧이라고 해석되기 때문에 미래 시제와 어울림이 좋습니다. 이거는 이제 read the manual이라고 해서 매뉴얼을 꼼꼼하게 읽어주세요를 알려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정답은 A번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아니 뭐 물론 read를 과거 시제로 보셔서 뭐 이전에 매뉴얼을 읽었다 이렇게 보셔도 괜찮기는 합니다. B번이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 제가 다섯 개 정해서 알려드리는 건 이런 게 참 같이 잘 나온다라는 collocation 포인트 플러스 아시면 좋을 만한 단어들로 어, 구성을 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 번 가시죠. ambitious라고 하면 어, 야심찬, 야망 있는 이란 뜻이죠. steady, 꾸준한, fragile, 부서지기 쉬운, orderly는 ly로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로 들어가는 단어로 우리 이천이십삼 년 말쯤에 기출 정답으로 출제됐었죠. 질서 정연한 이란 뜻으로 보면 됩니다. 자, please be careful when shipping. 자, 어떤 컨텐츠를 shipping 하실 때 조심하세요. 그럼 어떤 걸 어, 배송할 때 조심해야 될까요? 부서지기 쉬운 내용물을 보내줄 때 조심해야 되겠죠? 정답은 C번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가시죠. 어떤 사람의 work를 위해서 상을 받았다라는 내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일을 잘하는 사람에 대해서 상을 주는 거죠. Outstanding work가 가장 뛰어, 어, 뛰어난 이란 뜻으로 어울립니다. Spacious는 공간이 넓은 이란 뜻으로 들어가요. Hiring, 뭐 고용하는, 뭐 그리고 brief는 간결한 이란 뜻으로 씁니다. 사 번 capable, 유능한, 뭐뭐 할 수 있는, comfortable, 편안한, unable, 뭐뭐 할 수 없는, sizable, 상당한 이란 뜻으로 들어가고 demand라는 이 명사, 수요랑 어울림이 좋은 단어가 있죠. 특히나 또 내용 좀 보시면은 숙련된 그리고 노련한 경험이 많은 연구원들을 위해 상당한 수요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게 좋기 때문에 정답 D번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 번입니다. 뒤에 보시면은 battery life라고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배터리 수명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 배터리 수명에 도달하다는 이상하죠. prolong은 연장하다, implement는 시행하다라는 뜻으로 보통 뒤에 규칙, 규정, 뭐 정책 이런 명사들이 잘 들어가고 depart는 자동사로서 depart from 이렇게 뒤에 전치사 쓰는 걸 좋아합니다. 그럼 배터리 수명을 연장하다가 어울릴 테니까 정답 B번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어울림이 좋은 것들 연습했다고 보시면 돼요. collocation 포인트로 가주시고 본격적으로 문법 문제 풀어보도록 하시죠.
에이비씨를 보셨을 때 품사 문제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For each research paper, 그리고 뒤에 in the Journal of Organic Chemistry, a full list of sources and references is available 이라고 해서 동사 위치되어져 있네요. for는 전치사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명구로 마무리되었고 접속사가 눈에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또 다른 동사가 들어가는 자리로 볼 수도 없겠죠. 아, 그럼 이 친구 전치사구고 뒤에서 앞에 있는 research paper를 수식해주는 분사로 봐야겠다라고 판단해 주시면 되고요. 수식받는 명사가 있을 때 ing 쓰실래요? pp 쓰실래요? 라는 후치 수식의 명, 아, 문제로 들어가게 되면 딸려오는 식구 단어들을 잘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뒤에 딸려 들어온 단어들이 명사다. 그럼 ing 정답 들어가시면 되고 지금처럼 in으로 시작하죠. 전명구라던가 부사 전명구라던가 부사 같은 거다. 그럼 피피를 정답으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타동사다라는 걸 전제로 깔고 들어가는 거고요. 자, 정답 published 들어가시면 되죠. 그러니까 유기농 chemistry 저널에 출간된 각각의 연구 paper를 위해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 번. 이거는 여러분 정답 바로 들어갈 수 있으실까요? 에이비씨디 보시면서 어, 이런 단어들이 있네. 올라가서 보니까 제일 눈에 띄는 건 more과 than으로 들어가 있는 무슨 급, 비교급이죠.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비교급 강조 부사들이 있습니다. A lot, even, much, 그리고 still, far 이렇게 오 종 세트는 여러분 지금 booster shot 예방접종 하시는 거니까 딱 외워서 시험장 들어가시고 만약 이번 이월 삼 차 시험에서 비교급 강조 부사 포인트로 출제된다면 딱 맞추고 오시면 너무 기쁠 것 같네요. 정답은 C번 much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작년에 이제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이토라는 사람의 health condition은 declined, 더 건, 어, 건강이 더 안 좋아졌다, 어, 쇠퇴했다라고 들어가게 되는 거죠. Much more rapidly than the doctor expected. 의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decline 했다. 자, 그 다음 삼 번 문제 들어가실게요. 아이고, considering, meanwhile, thus, since라고 들어가 있죠. 이런 문제가 사실 여러분 참 많이 어려우시죠. 그러니까 어휘, 뜻을 알아야 되는 것 플러스 문법적인 포인트까지 아셔야 되기 때문에 어휘와 문법의 하이브리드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구조 분석을 조금 먼저 해보시는 게 도움 되실 텐데요. 어, 뒤에 보니까 the lack of excitement the trailer has generated 라고 들어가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요. 주어 동사가 있지만 여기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라든지 which 같은 게 생략된 걸로 보셔야 되고 여기 있는 빈칸은 the lack of excitement라는 명사구 앞에다가 쓸만한 걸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 meanwhile은 접속 부사, thus도 접속 부사이기 때문에 부사 자리 아니에요. meanwhile이라든지 thus가 문두에 딱 들어가게 되면 뒤에 콤마를 바로 찍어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문법적으로 먼저 소거해 주시고 since는 부사절의 접속사도 가능하고 전치사도 가능하지만 이 친구 전치사로 들어갔을 때 뭐뭐 이래로라고 해석되면서 뒤에 과거 시점의 명사를 쓰는 게 특징이잖아요. 이건 시점 명사도 아니에요. 정답 A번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트레일러가 generate 한 그 흥분의 결핍을 고려해 봤을 때, 즉 흥분되지 않았다는 얘기죠. The studio expects low figures for the film's opening weekend라고 해서 아, 그 스튜디오는 영화의 오픈하는 그 주말에 대해서 되게 저조한 어떤 figures 수치를 예상합니다. 사람들이 막 너무 재밌겠다 해도 많이 올지 알 수가 없는데 심지어 딱 보고 트레일러를 봤는데도 뭐, 뭐 그저 그렇네 이러면은 low figures 되게 저조한 수치를 예상할 수밖에 없겠죠. 정답 A번입니다. 사 번이에요. What, her, whose, this라고 지금 접속사 될 수 있는 포인트와 her이라는 소유격도 되고 목적격도 되는 인칭 대명사와 this라는 지시사까지 정말 여러 가지 문법을 아셔야 풀 수 있는 문제로 준비되어져 있는데 the staff라는 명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보니까 job is to order office supplies라고 해서 주어 동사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is라고 동사가 또 있어요. 한 문장 내에 동사가 두 개가 들어가는 순간 접속사 필요하기 때문에 A랑 C 둘 중에 하나 정답 처리하실 거고 이렇게 빈칸 앞에 명사 들어가면 이거 관계 대명사 문제지 않습니까? 뒤에 보니까 주어 쓰고 이 형식 동사 썼다라는 거 그거는 우리 기본적으로는 어, 소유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자, 정답은요. C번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The staff member whose job is to order office supplies. 아, 사무용품을 주문하는 것이 이제 자신의 직책인 스태프 멤버는 레베카입니다. 그 사람은 누구다? 동격으로 들어가는 거죠. Front desk의 receptionist다. 정답은 C번 소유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문제 남아있고요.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실 만한 어휘 문제 준비해봤습니다. A번은 급작스럽게, 그리고 B번은 쌤이 참 좋아하는 단어인데 이거 좀 있어 보이는 단어 좋아하잖아요. 그죠? simultaneously라고 발음하시고 동시에. 그리고 C번도 참 좋아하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stringently라고 들어가면 엄격하게, previously는 아까도 보셨던 것처럼 이전에라고 해석되어지죠. 음, iGOS technology가 주어 will allow 동사 들어가고 the smartphone's screen to consume less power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이어집니다. 이 기술이 스마트폰 화면이 전력을 less죠. 덜 소비하게끔 허용해 줍니다. 이 기술은 이 스크린이 전력을 덜 쓰도록 해준다. 뭐 하는 동안에? Being thinner and more responsive. 더 얇고 그리고 더 반응도 즉각적으로 하는 동시에가 좋겠죠. 그러니까 이런 기술뿐만 아니라 이런 것도 해준다라고 들어가기 때문에 갑작스럽게라던가 엄격하게라던가 이전에가 아니라 동시에라고 들어가 있는 거 B번 정답 들어가시는 게 적합하겠습니다. 그리고 육 번입니다.
어, exhausted면 지친, absolute 절대적인, hopeful 뭐 희망에 찬, 그리고 additional이라고 들어가면 뭐 추가적인, 부가의라고 해석하실 수 있겠죠. 부서장으로서 you would receive two bonuses, 두 개의 보너스를 받게 될 겁니다. Which are an increase in salary, 연봉 인상과 and a better work schedule, 더 좋은 업무 스케줄, 두 가지의 추가 보너스를 받는다가 좋겠네요. 지친 보너스, 절대적인 보너스, 희망에 찬 이런 거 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정답 D번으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겨울방학 동안 공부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을 것 같고 이월 삼 차 삼월 되기 전에 내가 점수를 꼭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랄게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인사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